왕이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왕이다. 내가 요담 왕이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시고 들어보세요. 지금 요담 왕이 무지무지 억울하겠느냐 안 억울하겠느냐 한번 요걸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요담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어요. 분명히 여러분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문제를 줬습니다. 뭐냐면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고통을 당하게 만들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아니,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는데 여호와께서 다른 사람들을 다른 나라를 통해서 여러분을 공격했어. 나라를. 그럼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억울해.
자, 다시 억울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응. 안 억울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럼 자, 왜 억울한 거를 얘기해 보세요, 집사님. 아니, 간단하잖아. 정직히 행했는데 왜 그러냐 이거잖아. 그런데 이 정직히 행했다는 게 사람 입장에서야, 여호와 입장에서야?
사람 입장.
아니, 여호와 입장이시지.
여호와.
여호와께서 인정했다는데. 자, 다시 한번 34절 보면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누가 보기에?
여호와.
여호와께서 보시
그럼 이런 문제가 와야 돼, 안 와야 돼?
안 와야
안 와요.
어디에 그런 말이 있어요, 성경에?
생각
그러니까 우리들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해요. 그죠? 아니, 정직히 행했는데 문제 와야 돼, 안 와야 돼요?
안 와야
안 와야 된다는 말이 어디에 있냐고, 성경에. 결국은 성경과 내 생각을 짬뽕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고요. 이제 그걸 먼저 하나 깨달아야 되고, 두 번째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정직히 행하였으나가 문제잖아요.
행하였습니다.
항상 접속사가 문제라 그랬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이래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데 뭐예요? 컴마를 찍었다고요. 정직히 행하였으나. 이거 컴마잖아요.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데. 마침표가 영어로 뭐예요?
Period.
Period? 이게 이제 안 쓰는 단어는 이렇게 잊어먹어. 콤마는 허건날 쓰니까 안 잊어먹는데. 자, 똑같이 보세요. 점 하나와 요거 하나 차이가 인생을 뒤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정직히 자기가들이 볼 때 정직히 행해 안 행해? 그죠? 그런데 정직히 행했으나예요? 정직히 행했었다예요.
행하였으나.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뭐 해야 되는데?
제거했죠.
제거했어야 되는데. 그 여러분 산당이 뭘까요? 여러분 산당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그 행하지 않은 것 때문에 여호와께서 37절 보면 비로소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비로소. 예. 37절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비로소. 여기 비로소란 말이 왜 나와요? 비로소가 어떤 때 쓰는 말이에요? 드디어 때가 되니까, 참으셨다가 때가 되니까. 여러분 산당을 하나님이 얼마나 참아주셨습니까? 아직까지 참아주셨죠? 그러면 이 비로소 공격을 당하는 게 축복이에요? 공격 안 당하는 게 축복이에요? 여기서 질문. 당하는 게 축복이에요? 안 당하는 게 축복이에요? 당하는 게 축복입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은 당하는 게 저주라고 생각하죠. 왜 당하는 게 축복이죠? 깨달을 수 있는 기회니까.
아멘.
만약에 이렇게 비로소 이것을 당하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다 자기가 정상인 줄 알겠죠. 자기 신앙이 정상인 줄 알겠죠. 바르게 가는 줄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의 가정이나 개인에게 문제가 오거나 사업체에 문제가 오는 게 축복이에요? 문제가 안 오는 게 축복이에요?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 배워야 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이건 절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문제가 오면 저주, 문제가 안 오면 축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문제가 오는 것이 축복이고 문제가 안 오는 것이 저주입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안 오면 계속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고 그럴 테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산당이 있다 없다?
많아요.
많다 하나다.
많아요.
요담은 지금 딱 한 가지 가지고 당했죠.
네.
여러분은 몇 가지예요? 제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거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해요.
아멘.
우리들이 거의 다 신앙생활을 자기 중심으로 해요. 저 권사보다는 내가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지고 나는 나왔는데 왜 하나님이 저 권사는 축복하고 나는 안 하지? 이 생각 오늘 완전 버리세요.
아멘.
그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주일 수 있고요. 저주라고 생각하는 것이 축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청년회장 이거 진짜 이거 잘 알아들어야 돼. 딴 거 생각하지 말고 말씀 들어요. 그 신경 쓰지 말고. 응. 진짜 이거 모르고 청년기를 지나가면 장년 돼서 이 어른들 같이 고생하고 사는 거예요. 내가 어느 시점에서 깨닫느냐. 요셉은요, 어렸을 때 깨달았어요. 어린 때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진짜 축복은 뭐냐면 어떤 문제가 와도 요동치 않는 것이 축복이에요.
아멘.
성경에 뭐랬어요? 요동치 않고 찬송가예요. 요동치 않고. 풍랑이 와도 요동치를 않는 거예요. 왜요? 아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뭔지를 아니까. 그래서 인간에게 오는 문제는 두 가지라고 얘기했죠. 첫째는 뭐예요? 이 우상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 산당 제거하지 못한 문제 때문에 문제가 오는 것이고, 또 하나 문제는 축복의 통로고.
아멘.
그러니까 요셉이가 당한 거는 축복의 통로예요? 저주예요.
축복의 통로.
이 사람은 산당을 다 버린 사람이거든요. 우상을 다 버렸단 말이에요. 아버지 우상, 형들 우상, 가족 우상 다 버렸다고요. 그런데 문제가 왔다. 이것은 뭐예요? 세계 최고의 자리로 하나님이 보내시고자 하는 과정이죠. 만약 형들한테 안 팔려갔으면 총리 될 수 있다 없다? 그냥도 안 돼? 죽어도 안 돼?
절대 안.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는 문제를 다 갖다 끌어당기는 게 있어. 뭐냐면 지금 저주 때문에 하나님의 지금 징계를 받고 있으면서도 요셉 거를 갖다가 땡겨 나한테. 아, 축복의 시작이지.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는 거니까 축복의 시작이야. 이렇게 갖다 땡기면 안 된단 말이에요. 뭐부터 해라? 회개부터 해라.
아멘.
문제가 오면 뭐부터 해라?
네.
회개부터 해라.
아멘.
여러분 산당이 있으면 이거 오는 거예요. 비로소 여러분 참았다가 아니 잘못했다고 한 대씩 때리면 여러분 벌써 몇 살 때 죽는다고? 2살도 안 돼서 죽어. 안 그러겠어요? 하나님이 잘못했을 때마다 때리면 <clears throat> 2살도 안 돼서 죽어. 오래 살아야 3살이야. 유다민은 벌써부터 덤벼요. 그때마다 맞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해주는 거죠? 기다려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기다려주는 것을 내가 잘해서, 잘나서, 똑똑해서, 믿음 좋아서, 훌륭해서 멀쩡한 줄 아는 거예요. 이게 저주죠. 이게 저주예요. 그래서 끌어당기는 게 저주란 말이에요. 내가 지금 고통당하는 거는 저주를 받은 건데, 비로소 저주를 받은 건데, 축복의 시작이라고 끌어당겨서 회개하지 않고 감사해. 그게 저주 아닙니까? 아니 지금 저주를 받았는데 감사하는 게 저주지. 아, 맞아 안 맞아요? 아니 저주 받았는데 지금 감사할 일이에요? 회개할 일이에요? 근데 회개하지 않고 뭐해? 아까처럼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왜 나한테 이래요? 그리고 하나님 덤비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원망하고. 여러분 김민석 권사님을 배워야 돼요. 원망 한 번도 안 했어요. 5,000번밖에 안 했어요. 우리 장로님도 별로 그렇게 하나님 원망해 본 적 없죠?
아멘.
오직 예수니까.
아멘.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서태직 집사님도 원망한 적 없죠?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나도 아는데 뭐 나도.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성경을 제대로 하나하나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이거 안다 모른다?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같이 좋은 일 오면 축복, 나쁜 일 오면 저주. 그래요 안 그래요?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게 맞아요. 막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거 지금 여러분 이 요단 같은 지금 저 북이스라엘은 차치해놓고라도 남유다 쪽에 있는 쭉 보면 지금 남유다 왕을 지금 몇 번째 지금 똑같은 얘기죠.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였다가 지금 한두 번 나와요?
계속.
계속 나와요.
그때마다 계속 하나님이 벌 줘요, 안 줘요? 이건 징계라고 하는 거예요. 벌과 징계는 좀 달라요. 벌은요, 잘못했으니까 혼나는 거고요. 징계는 깨달으라고 주는 게 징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깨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아람왕 르신, 그 다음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 그래서 이 르신과 베가를 통해서 유다를 치게 한 거예요. 뭐 때문에? 산당 버리지 않아서. 그리고 그동안 기다려줬다, 안 기다려줬다? 기다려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은 기다려주시는 거지, 여러분 신앙이 정상이 돼서 그런 것은 아니다. 찝찝하게 남아있는 이 산당이 또 어떤 사람은 크게 남아있기도 하고, 돈이 산당일 수 있잖아요. 못 버리는 거죠. 사업이 산당일 수 있잖아요. 죽어도 못 버리는 거죠. 직장이 산당일 수 있어. 죽어도 못 버리는 거죠. 여러분 직장 버릴 수 있어요? 못 버린단 말이에요. 왜요? 결국 직장이 우상이 아니라 뭐가 우상이죠? 돈이 우상인 거죠. 돈을 못 버리는 거예요. 우리 김숙자 권사님이 결단을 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직장이 뭐 다 버리겠다. 그리고 하나님 위해서만 살겠다. 그 버린 거예요. 제가 버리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버리더라고요. 버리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버리더라고요. 근데 왜 버리지 말라 그랬을까? 목사님은. 잘했다고 칭찬해야 돼요? 버리지 말라고 해야 돼요? 아니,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니까. 버리지 말라고 해야 돼요? 버리라고 해야 돼요? 잘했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렸거든요. 잘했다 칭찬해야 되는데 말렸거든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숨어 있거든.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건 앞이야. 앞에다 탁 내놓고 그 뒤에다가 딱 숨겨놓은 게 있어. 그것 때문에 내가 직장 그만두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만뒀어요. 내 말 안 듣고. 그럼 그만뒀으면 뭐예요? 그 숨겨놨던 걸 버려야 돼요? 안 버려야 돼요? 그걸 버려야 되죠. 그리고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힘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목사님하고 여러분들하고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 모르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아니 내가 하나님 일하려고 그러는데 왜 목사님 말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근데 저한테 목사님 왜 말리세요? 물어봤으면 내 대답해 줬어. 근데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속으로 뭐라고 했을까? 투덜댔겠죠. 아니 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데 왜 말려? 그냥 잘했다고 그래야지. 잘했다고 그러지 못할 망정 말리진 말아야지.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 뭐 권사님은 안 그랬겠지만 여러분 이런 것들이. 왜냐? 나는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만두면 계속 마귀에게 지배를 당하니까. 하나님 일한다고 했는데 마귀의 지배를 당하는 짓을 하는 거니까. 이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거 늘 상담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고 안 칩니다. 회사를 시작해도 상담해야 되고 그만둬도 상담해야 되고 직장을 그만둬도 상담해야 되고 여러분 모든 걸 상담해야 돼요. 그죠? 김석원 사님이 10번 중에서 3번은 상담했죠? 7번은 안 했죠? 왜 안 했을까요? 못하게 할까봐. 못하게 할까봐. 네. 못하게 한 게 내가 할 때마다 못하게 했죠? 하다못해 재혼 문제도 못하게 했죠? 다 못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성배 목사는 못하게 하는 놈이야. 저 머릿속엔. 그러니까 다음부터 상담 안 하는 거예요. 난 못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르게 하는 사람이고 틀린 것을 고쳐줘야 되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걸 yes했으면 또 더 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 딴에는 직장을 옮기면 계속 잘 나갈 줄 알았는데 계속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때 생각대로 했으면 지금 뭐 됐죠? 아, 그래 안 그래? 우리 교회 빚 다 갚을 수 있지, 혼자. 그때 그대로 했으면. 그 내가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해봤자 소용없다. 20만 원 더 타봤자 소용없다. 50만 원 더 타봤자 소용없다. 중요한 문제는 네가 하나님 중심 되는 게 중요하다. 난 그거거든요. 돈 조금 더 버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 산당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늘 여러분 진짜 내 속에 있는 산당 완전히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삶의 산당 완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쏟아 부어주는 거예요. 왜 복을 받을 짓을 다 해놓고도 복 못 받냐고요. 왜 부잣집 아들인데 왜 그 유산을 못 받냐고요. 뭔 짓을 했으니까. 유산 못 받을 짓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유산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 권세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하나님 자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줄 수 없는 건 뭐다? 줄 수 없는 짓을 하는 거예요. 주면 잘못하니까. 주면 잘못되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100억씩 줬다. 딱 나눠. 지금 100억씩 나눴다. 100억 받는 즉시로 뭐 할 거냐. 그러면 제가 물어보면 예, 교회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하겠지. 다 거짓말이거든요. 그 속에 숨겨져 있거든. 다른 게. 맞아요, 안 맞아요? 다른 거 하고 싶은데 그 다른 거 한다 그러면 안 되니까 하나님 일부터 먼저 해놓을게요. 그리고 그 뒤에 다른 거 다 한 15개 내리미로 서 있어. 쫙 할게. 아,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 일한다는 건 다 거짓말이거든요. 이미 수십 개 내리미로 서 있는데 뭐. 그래서 하나님 일한다는 걸로 포장해놓고 내 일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100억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 100억 아니야? 1000억은 못 준다? 1조는 못 줘요? 하나님이? 주시면 되죠. 혹시 공무원인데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줄 수 있어? 그런 생각할 수 있죠. 나도 옛날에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직업을 바꾸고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진짜 하나님을 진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담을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요담처럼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정직히 행했는데 산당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외국을 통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이때 회개하고 돌이켰으면 되는데 딴짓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